갑시다. 20개 가겠습니다.
오,
오, 이건 카운트 안 해도 되겠다.
이게 제대로 된 문제구만 이거.
가자.
뱅.
야.
아, 뱅.
아.
신세계.
아,
아, 아는데 이거.
이거는 뭐 붙일 게 없네.
이 오?
<laughs>
오
뭐 신세카일 수도 있고.
구호를 못
말이 되냐?
백화점일 수도 있잖아.
에라이.
<laughs>
오케이, 뱅키즈 1점. 다음.
가루.
아, 가루.
야, 아.
친구.
아니, 너무 쉽잖아, 이거. <laughs>
뱅.
뻔한
뱅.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장면이잖아.
내가 아버지 뭐 하시노?
너희 아버지 뭐 하시노?
근달인데, 얘.
아유.
응달인데.
자, 다음.
뻔한 거 뺐다더니
가루.
가루.
올드보이.
아, 맞네.
이견이 없어 다들.
이견이 없어.
이거 5분 채우냐 이거?
이건 이견이 없어, 진짜.
음.
자, 다음.
뱅.
아우, 뱅.
실미도.
아, 맞네.
아.
실미도다. 이거 그 후반부에.
아, 안 본 건데.
좋은데? 자, 다음.
스포 당했네.
<laughs> 스포당했네. 이거 후반부인데.
스포당했어?
자, 다음.
<laughs> 엔딩 부분 아니야 이거.
<laughs> 엔딩 부분이야, 진짜. 자, 다음.
예.
아, 뱅.
뱅.
말죽거리 잔혹사.
아.
말죽거리 잔혹사.
아이씨.
현수야. 내일도 와.
아니, 너무 유명한 장면.
아니 뻔한 장면 뺐다며.
그러니까 너무 유명한 장면만 나오잖아.
이거 5분 컷이라고 이거?
그러니까. 다음.
가루.
가루.
모르겠다.
멍.
야.
누가 발랐어?
멍 누가 한 거야?
내가 했어.
멍이 있겠지.
<laughs> 그렇지. 변,
아니 멍이라고 들렸는데 목소리는 도라이 목소리 들려가지고.
아,
나도 외쳤거든.
멍, 변호인.
아,
아, 내 목소리 잘 안 들리는구나.
너 목소리가 야라서
아, 변호인이구나.
어.
야가 지금 우리의 발음 중에서 제일 약한 발음이야.
맞아.
음.
그래서 야 이렇게 들려.
어쩐지 동시에 불렀는데도 안 부르더라고.
<laughs> 그거는 이제 제작진의 농간일 수 있.
예.
멍사원 1점.
제작진의 농간이래.
자, 다음.
뱅.
가루.
아으, 뱅.
아.
왕의 남자.
우와, 내가 했나?
아니, 뱅이 했어.
뱅이 했어.
음. 아, 왜 이렇게 유명한 장면이 나와, 자꾸.
아, 빠르네. 빨라.
자, 다음.
가루.
아우, <laughs>
악마를 보았다.
야, 그치.
아, 이거는 <laughs> 오픈북이네.
이거 오픈북이네 진짜 이거.
이거 그리고 심지어 저러고 나서 제가 선택했던 그 노래가 이거 이어서 나온단 말이야. 엔딩곡으로.
맞아.
아, 그렇지.
음.
자, 다음.
기출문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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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
뱅. 극한 직업.
아, 맞네. 아.
아, 열받네.
아, 이건 좀 어려운데.
<laughs> 열받아.
딱
이게 감탄을 하면 지는 거야.
알아차린 순간 불렀어. <laughs> 열받아.
그러니까 감탄할 때 구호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자, 다음.
가루.
아, <laughs> 가루.
마더, 마더, 마더.
젠장.
아, 내가 마더 안 봤어. 마더야 이게?
아, 이거 뭐, 이거 엔딩 장면이야.
그러면 저기 지금 오른쪽 그림자가 원빈이야?
스포 당했네.
그러니까 오른쪽 그림자가 원빈이야?
아니야.
아니야.
원빈 아니야?
음.
이거 저 김혜자 선생님께서 춤추는 장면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자, 다음.
가루.
아, 가루.
아,
달콤한 띄고 인생.
야, 그렇게 여지를 주신다고?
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
하지만 맞춤법상으로 맞지.
음. 자, 다음.
이야.
아, 뱅.
야, 아, 알았는데. 씨. 야래, 야, 먼저.
난 솔직히 몰라.
야가 먼저
업.
아, 그래?
아, 몰라?
업?
업 하자, 업.
뱅.
어, 7번 방의 선물.
맞아.
나 안 봤어, 실버폰.
아. 이런 장면이 있었어?
음.
업 아니냐고 저거.
아, 난 장면은 모르겠는데 저기 옷 보고 알았어, 저기.
어, 예승이랑.
예승이가 있나?
자, 다음.
아니 이런 장면이 있었나? 가루.
아, 가루.
아,
추격자. <laughs>
열받아.
영화 제목 4885 아니었냐고.
야, 우리가 진짜 우리가 막 그 뭐지 블록버스터 뭐 할리우드 많이 본다 해도 한국 영화 이렇게 잘한다.
아니 이게 제일 유명한 장면에 넣어 놨어.
그러네, 다 하네.
응.
488로 너지.
4885 아니었냐고.
<laughs> 자, 다음. 어,
음,
가루.
가루.
곡성.
어, 곡성을 안 봐갖고.
뱅.
아 곡성 안 봤어?
뱅.
나는 그냥 할게. 김복남 살인 사건의 전말.
아 절대 아니야 그거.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어 그건가?
왠지 그거 같은데.
아니, 난 그냥 근데 이게 full name이 맞는지도 모르겠고 근데 나는 저기 나 곡성 나왔길래 그냥 비슷해 보이는 거 한 거야.
김복남. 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복남도 저런 장면 있긴 한데.
곡성. <laughs>
응.
웬만하면 곡성이겠지.
<laughs>
자, 다음. 아, 잠깐만, 영화 제목.
음.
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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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먼저 했어?
음.
웰컴 투 동막골. 웰컴 띄고 to 띄고 동막골.
<laughs> 이건 알아서 해줄 거였는데. <laughs> 여지를 안 주는구만.
<laughs> 어?
어, 근데 안 찍었네?
틀렸네?
틀렸어요.
틀렸어요.
네.
에이, 뭐 맞은 거지.
그래, 이 정도는 맞은 거지.
그 7점인가?
어, 7점이야, 가루? 7이네. 자, 다음.
아니다. 이거 맞췄으니까 8점이지.
가루.
가루.
괴물.
아, 그래. 너 해라.
<laughs>
자, 다음.
가루.
가루.
아 모르겠다. 아니야.
이거 fuck motherfucker 하는 거 아니야?
어, 잠깐.
아 맞네. 그거네. 아
개 똥파리 같은 새끼 나오는 거.
그러니까.
그 영화 제목 아는데. 가루.
어.
음,
네 해도 돼?
해.
어, 해.
어, 아, 맞아.
공공의 적.
뱅.
1이야 2야?
뱅.
공공의 적 원.
1.
<laughs>
이거 1, 2 있어.
뭐 있는데 원은 보통 그냥 공공의 적이잖아.
<laughs>
<laughs>
자, 다음.
가루.
뱅.
뺑.
뱅.
건축학개론.
<clears throat> 에이.
네.
어. <laughs> 어.
이견이 없었죠?
음.
자, 자, 다음.
음,
멍. 부당거래.
아 맞아. 아 그건데.
내가 잘못했네.
예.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호의로 하면 뭐 둘린 줄 알아요.
호의가 계속되면 둘린 줄 알아요.
어.
오호이.
자, 다음.
가루.
뱅.
가루.
아, 가루가 빨랐다.
음, 젠장.
아저씨.
너무 쉬운 영어들 나온다, 이거.
그러니까 제일 유명한 장면인데.
그니까. 자, 다음.
끝일걸?
끝났어.
끝났어.
어.
너무 쉬웠다, 이거.
야 다 맞췄네.
가루 11점.
야,
11 점?
음.
<laughs>
뱅키즈 7점, 멍사원 2점, 도라이 방관.
방관.
<laughs>
도라이가 뭐야 역사에 그만
지금 총합 한번 얘기해줘.
도라이 14.5점, 김가루가 19점,
예.
뭐?
뭐, 이번에 많이 맞춰가지고.
어째서 19 점이야?
멍사원이 7.5점, 뱅키즈가 20점.
음흠. 오케이. 셋이 비슷하네, 셋이.
잠깐만.
일단 낮은 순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퀴즈 4등은 총점 11.5점의 멍사원입니다.
예. Yes. 뒤에서 1등.
11 개나 맞췄어?
뒤에서 1등. 개꿀.
예. 그리고 3등.
3등.
3등은 총점 20점
오.
20 점도 3 등이야?
김가루입니다.
오 씨.
이야.
내가 3 등이라니. 오.
그리고 2등.
2등.
2등은 총점 20.5점의 도라이.
와, 0점.
와 0.5
도라이야?
0.5 점.
예.
<laughs>
미쳤다.
그리고 대망의 1등이
뭐야 이거.
21점의 뱅키즈.
와, 대박.
0.5 점 차이로 1, 2, 3 등이네?
<laughs> 예, 그렇죠.
아 개웃기네.
20점, 20.5점, 21점.
와.
와.
아.
진짜
빙이었잖아.
예.
박빙이었네.
고로 제가 이걸 상품을 걸었으니까 저를 제외하고
예.
오.
그 다음 차 상위인 도라이에게 미키 세븐틴.
오. 아니면 둘이 1대1 한번 마지막으로.
예?
<laughs>
오, 점오니까 그것도
아.
1대1 간단하게 10개짜리를 뭐 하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괜찮아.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음.
우리는 겐세를 놓자.
누구랑 누구?
맞아. 우린 겐세를 누를게.
나랑 멍사원은 우리가 빨리 맞춰버리면 이제 얘네한테 기회가 없는 거야.
응. 가자.
단두대 매치. 저희가 맞추면은 그건 점수 무효 처리되는 겁니다.
무효판. 응. 오케이.
가자. 누구세요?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연예인이라고?
누구세요?
종합인물이라서 연예인이 아닌 사람일 수도 있어.
아.
인플루언서도 나올 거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이거 빠르게 패스하고 상태 보고 다른 문제 해야 될지도.
오케이.
<laughs>
김심야.
아 김심야였어 얘가?
어,
누구신데요?
아 래퍼요.
밤에 활동하시는 분이에요?
래퍼, 래퍼.
김미드나잇이 누군데?
우리 심야 매점이니까 또. 자, 다음.
가루.
야.
가루.
아,
바로.
신용재 씨.
아, 자, 다음.
아, 가루.
가루. 아, 이름,
그거 자꾸 맺히고 생각하지 마세요. <laughs>
그러니까.
아는 그 라라랜드 주인공인데.
아, 나,
이거 그러면은
야.
어?
이거 5초를 더 해야겠다.
야.
야, 우리가 맞추면 되지.
응.
야. 야.
야, 야, 야.
야.
야. 나?
음.
응.
라이언 레이놀드? 맞아?
아니야.
아니야?
멍.
뱅.
뭐, 어, 뱅해.
멍. 멍이 빨랐는데?
어, 그래. 라이언 고슬링.
아, 맞아. 아.
나 섞었냐? 왜? <laughs>
예. 자, 다,
무효.
아, 외국 이름을
무효.
이제 정답을 외치면 5초 안에 맞춰야 됩니다.
길게 하네.
맞아.
오케이.
자, 다음. 어, 아, 가루.
가루.
5, 4,
도경완.
어?
도경수, 도경수, 도경수. 아, 도경완이야.
아, 땡.
구경하는 장윤정 와이프 남편 아니냐고.
어.
바로 땡 했어야 되는데. 자, 다음. 멍.
누구세요? 멍.
딘.
아, 얘가 딘이야? 이렇게 생겼어? 생각보다 순수하게 생겼네. 좀 힙하게 생길 줄 알았는데.
선수요?
자, 다음. 네?
뱅,
뱅.
뱅?
AV 배우 같은데? <laughs>
주니엘,
야, 야, 야,
주니엘? 유야, 어이야.
주니엘?
어이, 엘.
주니엘이 누구야?
야, 야, 야.
야,
우에하라 아이. 우에하라 아이.
가자.
가자.
이거 루벤이 되게 좋아했어.
아씨,
와,
야.
진짜 AV 배우가 맞았네.
진짜 다양하게 나오네.
그니까. 자, 다음. 멍. 크리스 에반스.
멍.
이름이 기억 안 나냐 왜?
크리스 에반스.
<laughs> 아, 맞아. 이름이 기억 안 나냐.
크리스 에반스.
갑자기 속으로 캡 외쳤어 캡.
그니까 나도 캡틴 아메리카밖에 생각이 안 났어.
그러니까 캡.
분발을 하세요. 제가 다 뺏어 먹어요. 자, 다음.
그래요.
가루.
뱅.
가루.
가로 하세요.
이창섭 씨.
<laughs> 아이씨, 오픈북이다.
<laughs>
이 또한 신창섭의 가오겠지요.
<laughs>
자, 다음.
끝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지금 가루 몇 점이야?
3점.
아직 있어. 좀 남았을걸?
음.
다음. 예?
가루.
가루.
징기스칸?
어, 나도 징기스칸 생각했는데.
<laughs>
야.
야,
야.
아, 뭐 이거 누구냐? 박혁거세.
와. 박혁거세?
박혁거세.
이렇게 생기셨어?
아니, 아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네. 누구지?
해보겠습니다.
누구였지?
뱅, 조조.
예. 팀으로.
티무르?
티무르가 누구야?
누구세요?
티무르면 몽골 쪽인데?
자, 다음.
와, 진짜 어렵다.
어?
어, 아. 가루.
가루.
갈릴레오 갈릴레이.
<laughs> 아닌 것 같아.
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맞나?
뭔가 학자 같은 느낌이라.
어.
젊었을 때 같기도 하고.
야.
야.
야야야. 레오나르도 다빈치 젊은 시절.
<laughs>
<laughs>
젊은 시절은
네.
늑대시절밖에 안 나오잖아.
기억이 안 난단 말이야. 자, 보겠습니다.
마르코
마르코
아, 마르코 폴로.
폴로였어?
폴로.
아.
아.
어려웠다.
마루콩콩 마루폴짝 마루콩콩.
자, 다음.
끝난 거 아닌가 이거? 한 문제 마지막 남았나?
아, 끝났네.
어.
끝났네.
가루 3, 도라이 1.
이겼지. 응.
가루의 승리.
승리.
예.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합니다.
CGV 전용 예매권이니깐요.
예.
CGV 가서 보시면 됩니다.
일반관만 가능한 거지?
네네네, 그렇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지요. 우리의 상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끝.
알았어, 꼴찌.